시청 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컨디션 최상급인 어메이징 크루즈입니다. 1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2차로 카센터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을 확인하니 상태가 정말 좋고 카센터에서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보이시나요? 정말 깔끔한 하부를 가진 차량이며 부식, 누유 등 일절 없는 모습입니다. 서비스로 에어필터, 엔진오일 교체까지 하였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16년식 화이트 색상의 가솔린 차량이며 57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현재 5만 킬로를 주행하였으며 사고는 단순 무사고지만 자세한 건 성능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어메이징 크루즈는 최고 장점이 겉모습부터가 새 차라고 할 만큼 잔 기스 하나 정말 찾기 힘들 정도로 너무 완벽한 외부 컨디션입니다. 저렴하면서도 새 차 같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충분합니다. 타시기에 불편함 없는 기본적인 옵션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에어컨 정말 빵빵해서 추울 수도 있습니다. 부착물 흔적 없고 시트 찢어진 곳 없습니다. 트레드는 앞뒤 30에서 40%, 패드의 경우 앞뒤 70에서 80%, 1인 신조 5만 킬로 주행함으로써 엔진 상태 하나는 정말 좋고 특히 새차 같은 외부를 가진 오늘의 어메이징크루즈 500만원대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